학교 친구들이 선수님 보면 뭐라 그래요? 제가 근데 학교 친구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아, 또 내 얘기 해야 돼? 아, 나 진짜로. 제가 때는 바야흐로 제가 중학교 2학년 시절로 돌아갑니다. 슝슝슝. 여러분 타임머신 탄 거예요 지금? 중학교 2학년 때. 제가 중학교 2학년에서 3학년 올라가기 전에 제가 챌린저를 찍었거든요. 중학교 때는 좀 이제 친구들이 많았으니까 그때는 좀 친했거든요. 그래서 막 반대항전 안 껴주더라고. 아, 애들이 똑똑해가지고 반대항전 안 껴줘. 아, 네. 아무튼 뭐 그래서 이제 그 시절에서 이제 중학교 재밌게 놀고 그때는 좀 아는 사람이 많았어. 왜냐면 내가 좀 자랑도 하고 좀 그 있잖아요. 그 어린애들 어? 나도 그랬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딱 올라오니까 이게 재미가 없어. 어? 이 자랑하는 게 재미가 없더라고. 그래서 고등학교 딱 가자마자 찐따지만 찐따처럼 있었죠. 아, 이거 뭔 말이야. 아, 찐따지만 찐따 아닌 척 살짝 그, 나 그래 챌린저니까 그래서 뭐 있잖아요. 그래 좀 특별한 거, 아니 그러니까 일반적이진 않으니까. 그래서 네, 좀 그렇게 한 6개월 지났나? 1학기가 지났나? 아, <laughs> 1학기 딱 지났어요. 그래서 이제 한 두 명 정도 친한 거야, 나랑. 두세 명? 두세 명 친해가지고, 그러니까 친구들 많았는데, 딱 두세 명만 불러가지고, 사실 나, 그, 야, 애들이 롤 얘기를 너무 많이 하는 거야. 무슨 뭐 PC방에 날 데려가는 거야. 그래서 난 그때 그 롤 안 하는 척 했어요. 그냥. 나, 그때 막 챌린저였거든요. 어, 롤이 뭔데? 이러면서 그냥 멍청한 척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딱 6학년 때 애들 너무 그게 많아가지고 그냥 또 알려주고도 싶고 내 친한 지금 두세 명을 그래서 그냥 나 챌린저 그 사람이다 친구들아. 그러니까 애들이 나보고 미친놈이래. 안 믿는 거야 나한테. 내가 졸지에 미친놈이 됐어. 그래서 이제 그날 PC방 같이 가가지고 인증을 했죠. 그래서 이제 애들이 막 우와 뭐 또 막 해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전학을 갔는데 그 이후로 왜냐면 제가 그 아 또 이게 여러분 아 이게 또 나쁜 사람이 되는데 또 따라하지 마세요 그 고등학교 친구분들. 그래서 제가 또 게임을 열심히 하다 보면 여러분 게임하는 친구들은 뭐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데 어? 이게 병행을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학교에서 잠만 잤어요. 왜냐면 나는 밤새서 게임을 했거든. 졸리거든. 솔로랭크를 해야 됐거든. 그래서 이제 아, 무슨 말 했지? 아 그래서 제가 벌점이 거기가 130점이면 퇴학인데 제가 127점인가 찍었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전학을 가고 그 학교에서는 진짜 아무도 모르게 저를 저 진짜 한 2년 동안 그냥 잠만 진짜 그냥 걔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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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롤 얘기를 하루 종일 해. 거기서도 롤 얘기밖에 없어. 거기서도 그냥 2년 동안 잠만 잤어요. 이렇게.
선생님 맨날 나 혼내. 고2, 고3 2년이잖아요. 2년 동안 제가 친구를 한 명도 안 만들었어요. 그냥 진짜 그냥 졸업만 하는 그 목적으로 왔다 갔다 해가지고 저는 졸업식 사진도 없고 졸업장만 있네요, 집에. 딱 졸업장만 있어서. 네, 뭐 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고등학교 때 학창시절 때 그 추억이 많이 없어요. 그리고 웬만한 프로게이머들은 다 그 뭐야 자퇴를 해가지고
아, 존나 센데 앞에?
아마 그런 추억이 아마 없지 않을까요?
미쳤네, 뒤에? 이거 어떻게 누가 우리 쪽에 룰루였으면 할만했을 것 같아.
아니 힘들진 않았어요. 오히려 맞는 추억 많으니까 괜찮다고요?
나 혼자 하다가 씨.
안 나쁘죠. 네, 안 나빴어.
사라져야 되는 거 아니야, 저거?
좋았죠. 근데 제가 고등학교 때 좀 그냥 제 얘기니까 흘려 들으셔도 돼요.
뭐야?
그러니까 좀 너무 잠만 자니까 심지어 저는 좀 잠도 부족했고 제가 옛날 어떻게 게임했냐면 밥 먹는 시간이 아까워서 학교 다녀올 때 이삭 토스트랑 뭐 김밥 같은 걸 진짜 많이 사왔어요. 그래서 밥 먹는 시간을 큐 돌리면서 그러니까 그때 제가 큐 돌리면 막 4, 50분 걸리고 막 1시간까지 걸렸으니까 이게 잠깐 놓치면 2시간을 게임 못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화장실 갈 때도 그래서 좀 소리 크게 틀어놓고 가고 그래가지고 밥 먹는 시간이 아까워서 그때는 그 막 김밥 좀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거 많이 먹었죠. 근데 이제 학교 다닐 때 잠만 너무 자니까 선생님이 그러면 안 됐는데 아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제
탑이거든.
저한테 그 아 이거는 지금 솔직히 별 생각이 없어요. 그때는 좀 기분이 나빴는데 지금은 진짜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그때 막 저한테 저렇게 잠만 자면 나중에 너네도 그 배달원생 한다, 배달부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때 좀 그때 당시엔 기분이 안 좋았죠. 왜냐면 그 선생님은 제 배경을 모르고 말씀하시는 거였어가지고. 근데 뭐 저는 그럴 수 있다 생각합니다. 학교 다닐 때 고백이요? 고백 두 번 받았던 것 같은데? 두 번 받아봤어요, 두 번. 저 남고 아니에요, 진짜. 그런 말 하지도 마, 진짜로. 뭐 남고야, 남고. <laughs> 남, 저 중학교랑 고등학교 다 남녀공학인데. 뭘 말도 안 되는 소리, 진짜 그러지도 말라고. 아, 네, 진짜로. 여러분, 그럼 제가, 어? 여러분, 제가 그러면 남고 다녔는데 고백 받아봤으면 이렇겠어요? 아, 물론 그럴 수 있겠죠. 아, 그치. 이거는 또 제가 좀 일반적이야. 이거 생각력을 꼈네. 아, 그러니까 그럴 수 있겠지만, 그렇죠. 그럴 수 있죠. 이거는 잘못된 게 아니네. 하여튼, 네. 여튼 저는, 네. 이야기가 샜네요. 이 사람만 잠만 자도 고백받네. 아니. <laughs>